앤디르 형. 이거. 안녕하십니까, 빽가tv 빽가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구독자 조카입니다.
저희 지금 모여서 지금 출발하려고 모였습니다. 오늘은 지엑스, 포러너, 타코마, 포러너 이렇게 갑니다. 아, 차 네 대 진짜 멋있다. 이래서 네 명 같이 가니까.
아, 구독자와 함께하는 빽가tv.
출발합니다. 어이구, 아, 여긴가 봐요.
아, 돌멩이 사이를 지나가야 되는데. 아, 아, 저는 오프로드를 처음 와보는데 이게 생각보다 우리 돌멩이가 와, 오, 이거 길이 엄청, 이 돌을 어떻게 넘어가지?
우와, 이거 형 너무 빡센데요? 근데 내 내려서 봐줄래?
여기 돌멩이 이게 있고요. 자, 오세요. 어, stop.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락스! Nice, nice. Straight, straight. Passenger 가야겠다. 예. 오케이. Straight. 오, nice. 아. 거기까지. 배가 닿아요. 얘 바퀴 안 밟고 올라가면. 드라이버, 드라이버.
아, 너무 빡세요, 너무 빡세?
여기 엄청 빡센데? 와, 차가 지금 완전히 누웠어요, 누웠어요, 옆으로. 와. 나무를 긁었는데 괜찮아요.
어, 나무, 나무네, 나무.
괜찮아.
어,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뭐 괜찮아. 나무 묻은 거야, 그냥.
나무 묻은 거지.
어, 나무 묻은 거야. 데미지가 없어. 발꼴로 사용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있어. 이거 밟고 올라와도 되나? 살짝. 오케이, 그대로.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오케이.
여기 어떻게 가냐?
그대로 가요. 오케이.
이거 밟아야 되지.
예.
아니 형님, 반대로 반대로. 드라이버로 가보세요. 드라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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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버. Oh my God! 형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 아, 말 진짜 안 듣네. 드라이버 드라이버. 아니에요 형님, 스트레이트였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구독자님들, 앤디 형이랑 앤드류 형님 지금 오도 지금 후회하고 있어, 후회하고 있어. 내 차 아니니까. 근데 여기가 제일 빡센 것 같아요.
저기 올라가면 또
올라가면 아무 별거 없어. 나도 한 번도 안 와봤거든. Let's do it!
넘어, 밟아.
오케이! 조금 안 돼, 스트레이트.
Straight, straight. 오케이, 이제 passenger.
조금만 더 갔다가 조금만 더. 앞으로 좀 더 가야 돼, 형님. 스트레이트로. 오케이, 오케이. 스트레이트.
Straight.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올라타고. 오씨, 넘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keep going.
오케이, 그자.
오케이, 드라이버. 오케이, go. 오케이, 막 쭉. 그냥 그대로.
오케이. 뜨거운 물 부어보지 뭐.
이거 그냥 쭉 피면 되죠.
뜨거운 물 부어보지 뭐.
길이 처음이라서 약간 긴장하고 계신데 저 미국웅이 형님이랑 빽가티비가 나서서
Going. 오케이, straight, straight.
견적을 내고 있습니다. 견적.
아, 견적.
형 혼자만 가이드하세요. 딴 사람이 같이 하면 헷갈려.
오케이.
어떡해? 그냥 skid야, skid. 그냥 믿고 가야 돼요.
그것까지는 잘 오케이 하고 오케이.
예. 예. 오면 또 보면 올라가잖아. 운전하면 빡센데. 오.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
와도 돼.
오케이, 이제 passenger. Passenger. 오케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끝.
내밀고 보잖아. 안 봐도 돼. 왜냐, 우리가 봐주니까. Straight, straight, straight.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믿고 와요, 믿고.
Straight, straight.
오케이.
천천히, straight, straight. 오케이, good job. Keep coming.
그때 달고 왔으면 날라갔어.
Keep coming.
오케이.
오케이. Driver, driver, driver.
요, 돌 타고 가야 돼.
오케이.
돌 타고 가야 돼.
오케이, 넘어.
오케이.
오케이, straight.
아, 포러너 잘하네. 기본기가 돼 있어.
오케이, dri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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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ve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라이버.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넘어왔어, 넘어왔어.
팔보.
훅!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자, passenger, passenger.
됐어, 됐어.
아, 아까.
살짝 뒤로.
살짝 back up. Skid야. 괜찮아.
살짝 뒤로.
어.
더 뒤로. 살짝 뒤로. 살짝 뒤로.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오케이, 넘어.
타야 돼, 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이제 passenger 오면 돼.
오케이. 오케이. 대박, 대박.
아, good job.
야, 큰 돌이 있어서 도로 넘어갑니다.
오케이, 어.
오케이, 이쪽으로 계속 오세요. 안 닿아요. 아, 잠깐만. 오, 차 넘어지겠다. 차 넘어질 것 같아. 오, 안 돼, 안 돼. 오, 뭐야. 오, 오,
아, 이 정도야, 뭐 기본이지, 뭐.
오. <laughs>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Straight, straight. 아,
오, 오.
아니, 좀 더 와야 될 것 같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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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Slow, slow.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 very good. Slow. Nice.
Stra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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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igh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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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slow.
위에는 꽃길. 아, 여기 물 가는 거, 아, 이거 이런 거 나도 해보고 싶었는데. 아, 촬영을 하네. 그냥 가자, 이런 거. 바퀴 씻으러 온 거야? 바퀴 씻으러. 형, 예, 바퀴 그냥 세차하는겨. 예, 바퀴 세차하면서. 예. 감사합니다.
희동님한테 차를 맡기고 올라왔습니다. 여기 경사가 굉장히 있어요, 지금. 화면에는 이렇게 담겨 있어도 경사가 있는 데라. 드라이버, 오케이. Straight, passenger, passenger, 오케이. 다 났어. Passenger, stop. Back up. Driver, back up. Forward, march. Left. 오케이. 신났어, 신났어, 오늘. 포러너 결제하러 가자. 자, 웅 형님 올라옵니다. 이건 뭐 쉽죠, 쉽죠. 형님, 그냥 밟으세요.
바로 와! 한번 처음이 어렵지. 데미지 나면 이제 놓거든, 자기를. 에이, 다 들어왔어? 자! 앤디 형님. 나보다 두 살 형님이야.
동안이다.
예.
앤디?
예. 그, 오프로드 꿈나무.
오프로드 꿈나무?
스트레이트. 됐어, 됐어. Nice.
어, 고속! 우와!
고속 오프로드.
우와! 벨트 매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아이콘!
<laughs> 아이콘 어, <laughs> 차가 안 흔들려.
아이콘 vehicle dynamic! 랠리 선수 된 것 같아.
어, 랠리 선수.
아, 여기서 먹고 갑니다. 아, 이게 끝이네. 난 언제 어닝할 수 있을까? 벌써.
그냥 짜고 편안하다.
라면 먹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밥 먹고 내려갑니다, 저희는. 연기를 뚫고 포러너가 지나갑니다.
차라리 이 바퀴를 올려가는 게 더 편하지 않나?
오, 수평을 맞췄어.
오케이. 어.
오, 저 차. 오, 옆으로 누웠다, 옆으로.
어. 누웠어, 누웠어. 우리도 누웠어.
오. 빽가tv 포러너가 옵니다. 아, 그냥 거침없이 막 달려오는데요. 어, 어, 문제 없네요.
문제 없죠, 이런 정도.
아.
일로 가는 거 아니야?
그러게, 어, 길을 만들어가지고.
저쪽 가는 거 아니야? 저기?
가도 될 것 같은데? 배가 닿을까요?
근데 안 될 것 같아.
백업해서 갈까요?
오,
우와. 어, 안 걸렸네.
안 걸리네.
어, 배 안 걸렸어.
깨지죠. 제가 먼저 가요?
아니, 촬영하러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 길이 없어. 다 물인데? 타야겠다. 타야겠다.
어, 소리요. 뭐,
우와.
그냥 그냥 가는 거야, 이거.
와. 우와.
나 약간 쌈무의 형님 스타일로.
와. <laughs> 와, 여기 길이 진짜 멋있다. 어, 여기 너무 좋은데?
어.
여기 간다고요?
우와.
오, 물, 물, 물.
물.
저, 저, 오, 좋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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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깊은데? 너무 깊은데?
오, 차가 지금
어우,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배네, 배. <laughs> 수륙 양용 자동차.
넓어서 괜찮아? 오케이. 그냥 스트레이트. 생각보다 깊어, 맞지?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애들 형님. 이제 자세 좀 나오는데. <laughs> 멋있어, 멋있어. Passenger. 오케이. 이제 잘 오네, 혼자. 이제 한 번, 한 번이 어렵지. 오케이. 드라이버. 그렇네. 저는 안 닿았어요. 하나. 오케이. 이제 안 봐줘도 잘 오네. 자, 저희는 다 도착하고 타이어 바람 넣고 이제 해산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즐겁게 타고 갑니다.
빽가tv.
어땠어?
재밌었고요. 어, 차를 사고 싶네요.
<laughs>
오프로드 차를 사고 싶어졌어요.